엄마, 우리 윷놀이 할까?
윷이다.
앙팡모녀.
안녕하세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리는
다정한 모녀. 우리 모녀가 오늘 먹을 음식은
이거예요. 윷이에요. 윷.
너무 더워서
추워 생각하고 명절 생각하고 거예요.
명절 생각하고 윷놀이를 해볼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윷놀이를 아주 앙팡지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et's go! 여러분들도 같이 윷놀이 해볼까요?
네.
음. A S M R.
먹어볼게요.
생크림.
음. 맛있네요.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죠?
네. 생크림이 맛있어요.
음. 이 안에가 몇 겹, 겹겹이로 돼 있어요.
음. 파이야, 파이.
겹겹이로.
이게 파이 무슨 파이예요? 응?
이 파이?
파이? <laughs> 와이파이?
스틱 파이인 것 같은데? 스틱으로 돼 있어서.
음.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게 한 팩에 칠천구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음.
팔천 원대. 음.
몇 개 들었는데? 한 팩.
음. 아까는 안 세어봤는데 엄청 많았어요.
음.
음.
음. 그렇구나.
네.
음. 음.
싼 건가요? 비싼 건가요?
싼 거죠.
그런가요?
여러분들도 이마트 트레이더스 갈 일 있으면 꼭 사와보세요.
어, 어디라고요? 이마트요?
네, 이마트 트레이더스.
음, 어디 있는 건데?
그 매장이 이마트처럼 창고형 매장이라서 대형으로 파는데.
음, 그래요?
네.
근데 혼자 갔다 왔구나. 나 빼고 삐졌어.
맞아, 정선 오일장 혼자 갔다 왔잖아요.
<laughs> 쏘리, 쏘리.
삐졌어요.
나 삐졌어요.
음.
음, 은근히.
배부르죠?
음, 네.
엄청 길어요.
아.
양이 엄청 많아요.
음. 한 번 더.
하나만 먹고 그만 먹을게요.
음, 음. 어?
윷놀이를 만들어 본 거죠.
시청자. <laughs> 오세요. 어딘지 아시죠? 주소?
네. 착한 사람들은 아시잖아요.
뭐야? 불러드려 한 번 더.
경기도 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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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laughs> 들으셨죠? <laughs> 음, 맛있다. 음.
한번 다 완샷 해버리네.
음.
음. 인사드리세요.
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사랑입니다.
구독은 <laughs>
아기 천사의 등장입니다요.
네. 아가요.
우리 아기 오늘 조용조용히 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예요?
네, 맞아요. 내가 우리 애기 또 우리 애기 또 해보세요.
이걸 잡을까요?
해보세요. 찍까 한번 해보세요, 우리 애기가. 우리 애기가 한번 찍어주게 한번 시작. 시작. 아가, 아가, 아가.
시작.
아가.
찌까 찌까
찌까 찌까 찌까야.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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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야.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야! <laughs> 우리 애기가 이루어지라고 또 웃네요.
웃네요.
우리 애기가 웃으면 이루어질 거예요.
아,
애기는 말만 못했죠? 이 세상을 다 알고 있대요. 아시죠?
지금 이 뚜껑을 꽂혔어요.
이루어질 거예요. 사랑합니다. 안녕.
아이치 안녕.